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9일 바닥에서 거래량 주가가 급등한 반도체 관련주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재 뉴스로는 갤럭시 S25 사전 예약이 신기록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 잠깐만 확인한다면 일단 삼성 갤럭시 S25에서 130만 대 사전 판매에 성공했고 S 시리즈의 신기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I와도 연관되어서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뉴 갤럭시 AI 구독 클럽은 갤럭시 S25 시리즈 자급제 모델 구매 시 가입이 가능하고 기기 반납 시 최대 50% 잔존가를 보장, 삼성 케어 플러스 스마트폰 파손 플러스를 제공, 액세서리 할인 등과 같은 혜택을 제공한다. 이런 또 좋은 내용이 나오면서 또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AI와 이렇게 연계되고 있는 부분도 눈여겨볼 필요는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저는 갤럭시 S25 본 적도 없고 이런 리뷰도 한번 아직 찾아보지 않았는데 시간이 있을 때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스마트폰 쪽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다는 것. 그리고 역시 오픈AI 텍사스 등 미 15개 주의 데이터 센터 추가 건설 검토를 하고 있다. 지금 미국에서 AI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요 내용을 트럼프가 정말 크게 발표를 했었죠. 그에 따라서 역시나 데이터 센터도 필요하다. 내용을 보면 16일 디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오픈AI는 2025년 초까지 텍사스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설립하고 엔비디아 최신 블랙웰 G200 칩을 5만 개 투입할 예정이다. 역시나 반도체가 결국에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특히나 마지막 거래일에 정말 바닥권에서 급등한 종목들이 분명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들 한번 확인하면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과거에 지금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던 반도체 주들보다는 지금은 정말 바닥권에서 이제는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종목들을 가지고 왔고, 앞서 말씀드렸듯 그 기준은 지금 심텍의 차트인데 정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고, 그리고 명확하게 장대 양봉과 그리고 중요 저항 라인대 부분, 심텍 같은 경우에는 13,000원에 잡혀 있거든요. 요 13,000원대를 돌파하는 이런 긍정적인 종목들을 가지고 온 것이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는 정말 반도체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강하게 올라가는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지금 흐름상 봤을 때 2023년 초반과 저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특히나 2023년에 제가 요 주식 방송을 하면서 시작하면서 굉장히 주의 깊게 이런 상승 트렌드를 체크해 봤을 때 AI와 로봇이 먼저 움직였고 그 이후 그 뒤를 반도체 관련주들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2023년과 동일한 흐름이 반복된다면 이제는 로봇이나 AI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따라가기는 분명 부담스럽겠죠. 부담스러운 위치에서 약간 많이 오른 종목을 매수하기보다는 흐름이 2023년과 동일하게 나온다면 이제는 정말 이렇게 반도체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뭐 순수 제 생각이지만 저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지금 AI 반도체 끝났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지금 신규 매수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는 고점 종목보다는 저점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반응이 나오는 종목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절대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뭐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종목 추천은 아니고 저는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다. 차트는 이 위치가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런 의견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또 개인의 의견 또 한번 생각하시면서 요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할지 아니다, 난 아직 아니다, 요렇게 약간 반대 의견을 가질지는 판단을 해보시고 매매해 보시는 게 좋겠죠. 또 개인의 결국에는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요 부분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종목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심텍. 금방 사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중요한 저항 라인대가 요 가격대 13,000원대였는데 저는 심텍이 이렇게 급락하는 부분을 보고 있었는데 사실 13,000원 부근에서는 지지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요 구간에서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이 잡혔기 때문에 과거에 강한 저항 라인 때는 강한 지지가 된다, 요런 생각을 항상 가지면서 보고 있는데 요거 13,000원 깨고 내려가길래 더 빠지려고 하는 건가? 정말 많이 빠지네. 계속해서 과매도 구간이 이어지면서 정말 크게 급락하고 있다라는 완벽한 공포의 구간을 만들어냈죠. 사실 요 13,000원 깨지는 순간부터 완벽한 공포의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더 떨어졌을 때는 다음 지지 라인 때는 5,000원대 구간인데 거의 요 가격대에서부터도 반토막 이상 나야만 5,000원대가 오는 것인데 5,000원대 정말 온다면 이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매수 포인트를 가져볼 수 있겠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들 지금 더 이상 만원대 거의 9,000원대 후반까지 밀려 내려가면서 정말 완벽한 공포의 구간을 만들고 최근에 반등 약간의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다가 마지막 거래일에 정말 명확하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을 터뜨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심텍 이제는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구나, 보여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심텍이 계속해서 분기 적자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2024년 3분기 때 크게 흑자 전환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제 실적도 어느 정도 돌림의 모습이 나온다면 이렇게 급락했던 부분을 회복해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24% 하루 만에 급등했기 때문에 요거 너무 많이 올라가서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냐, 많이 올라갔던 만큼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크게 하락하기보다는 점점 추세는 올라갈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시나 조정이 강하게 왔을 때는 말씀드렸던 이제는 13,000원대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한 지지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가 하락 시 13,000원 구간까지 빠진다면 조정 이후에 상승, 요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대로 쭉 올라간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과거에 강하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일단 심텍이 마지막 거래일 기준에서는 가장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에이엘티입니다. 에이엘티도 지금 상장하고 나서부터 조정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이런 신규 상장주에 대한 흐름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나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고, 그렇다면 반도체 관련주들도 이제 테마를 제대로 받으면서 급등의 흐름이 이어진다면 신규 상장주를 눈여겨볼 필요 분명히 있습니다. 에이엘티도 지금 정말 상장하고 나서부터 많이 하락을 했고 거의 최고점이 32,000원대인데 거의 6,000원대, 5,000원대까지 5분의 1 토막 정도 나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많이 터뜨렸고 조정, 그리고 요 지지라인이 있는 구간에서 요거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버티고 있다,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꽤 여러 번 요런 구간에서 드렸었는데 단기간 급등에 성공했고 다시 한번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모습, 그 과정이 정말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요거 에이엘티 저는 신규 상장주, 특히 반도체 신규 상장주 중에서는 지금 위치에서는 가장 기대하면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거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고 사실 요런 부분들 다음 저항 라인 241선 14,000원, 그리고 다음 수평 저항 라인이 17,000원 요런 부분에 있다는 거, 요런 구간을 채워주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패스입니다. 네패스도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정말 거의 주가상 최바닥권 라인대까지 빠진 상태에서 지금 횡보의 모습을 만들고 있다가 횡보를 만드니까 이평선 라인대들이 모여지고 힘의 응축이 발생하는 구간에서 마지막 거래일 정말 긍정적으로 장대 양봉과 거래량 이렇게 수급까지 명확하게 들어와주는 모습, 수평 저항 라인대까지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네패스아크도 강한 상승 추세로 이제는 크게 돌아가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추가로 조정했을 때 이 부분 과거 요 전고점이 됐던 구간이 7,600원이죠. 7,600원대까지 혹시나 눌렸을 때는 지지 반등에 나올 수 있는 요런 눌림목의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흐름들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DB하이텍도 바닥권이죠. 거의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요런 부분들 지지가 있어야 될 구간은 대략 3,600원 구간이었죠. 하지만 3,600원을 최근에 이탈하면서 마찬가지 공포의 구간을 만들면서 하락을 하다가 약간의 옆으로 움직이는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그 횡보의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하는 상승, 36,000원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역시나 장대 양봉과 그리고 거래량 수급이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DB하이텍도 이제는 조정을 끝내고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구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DB하이텍 역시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 부분 121선과 수평 저항 가격 36,000원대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36,000원대 깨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 이후에 상승, 요 패턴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는 사실 이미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시도하면서 어느 정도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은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들어오면서 역시나 올라가줬기 때문에, 하지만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고점 대비해서는 정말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지금 막 또 반등하려는 추세를 만들고 있죠. 전 여전히 거의 바닥권에 가까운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요 54,000원대 저항이 굉장히 강해 보이죠. 54,000원대 돌파된다면 다시 한번 이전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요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SFA 반도체입니다. SFA 반도체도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 그리고 주요 지지 가격이 요 부분 3,500원대, 요 부분이 명확한 부분이 있었는데 3,500원대 마찬가지 이탈하면서 공포의 구간을 완벽하게 만든 상태, 그리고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횡보 구간 그리고 3,500원대를 명확하게 장대 양봉과 거래량으로서 돌파해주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 바닥권에서 나왔다는 거, 거의 차트가 비슷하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역시나 SFA 반도체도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다음 저항 라인대를 체크해 드린다면 거의 5,000원대 이런 구간까지 저항이 있으니까 열린 공간을 상승하는 흐름도 나오지 않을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에 이평선 저항 지금은 241선 4,500원대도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한 포인트 더 있기는 합니다. 다음은 AP시스템입니다. AP시스템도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추세 라인, 그리고 횡보로서 약간의 돌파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지지가 나와야 될 가격대 마찬가지 1,600원대가 굉장히 강한, 죄송합니다. 16,000원대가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대였는데 이 부분을 이탈하면서 공포의 구간 만들었다가 바닥에서 역헤드앤숄더 모습 만들면서 지금 긍정적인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마지막 거래에 역시 지금 저항이 됐던 구간 17,800원대 명확하게 지금 장대 양봉으로 돌파해주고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AP시스템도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크게 돌림의 흐름, 상승의 흐름으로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다음은 두산테스나입니다. 두산테스나도 요거는 정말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이렇게 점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바닥권 횡보로서 돌파 이후에 거래량이 몇 번 터지면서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딥시크발 반도체 관련주들이 크게 조정받으면서 한번 하락했지만 최대한 빠르게 회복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역시나 마지막 거래일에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했다는 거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동진쎄미켐, 이것도 정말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거의 최바닥권에서 이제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아직 상승하지 않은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동진쎄미켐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드렸죠. 요 흐름에서 결국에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요 추세 라인을 지나가고 마지막 거래일에 결국에는 장대 양봉과 거래량, 수급 같이 들어오면서 요 박스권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요런 저항 라인 때 25,000원 부분에 또 저항이 있으니까 요 부분까지 돌파에 성공할 수 있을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도 요것도 신규 상장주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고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바닥권은 아니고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이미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거래량 양봉이 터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생각이 들고, 요 구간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이 될 수 있는 가격대 241선과 수평 저항이 있는 가격 대략 18,000원, 19,000원 요 지점이 다음 강한 저항 라인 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열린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 위치에서 거의 18,000원, 19,000원대까지 상승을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심텍홀딩스입니다. 심텍과 마찬가지로 심텍홀딩스도 이제는 바닥권을 다지고 명확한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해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저항이 잡혀있던 구간이 요 부분 1230원대 요 부분이었죠. 요것도 차트상 봤을 때는 역헤드앤숄더 모습을 예쁘게 만들고 이제 역헤드앤숄더의 변곡이 됐던 1235원 돌파되면서 좋은 상승 저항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한번 저항 라인만 체크해 본다면 정말 많이 조정을 받아서 요런 부분들 약간 저항이 걸려있는 1600원대 요런 부분이 이제 처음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 추가 상승했을 때는 요런 구간 2400원대까지 열린 상태에서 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는 또 이평선 저항 라인대들도 있기 때문에 워낙 역배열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도 저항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 또 이것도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많이 말씀드렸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마찬가지 동진쎄미켐과 거의 비슷한 차트죠. 횡보로서 그 흐름을 돌파해내고, 근데 마지막 거래에 다른 종목보다는 그래도 거래량이 조금 적은 상태에서 양봉을 만들어냈다는 거, 다음 거래일에 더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 18만 3천원대 돌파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요거는 18만 3천원대까지 명확하게 돌파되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기존보다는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시켜줬다는 거, 21선, 61선 위에서 종가가 마무리됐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정말 최하단 가격, 그리고 지지가 있어야 될 가격대는 대략 73,000원대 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마찬가지 73,000원대 깨면서 공포의 구간 만들었다가 명확하게 73,000원대 돌파되는 상승이 요거는 목요일날 나왔죠. 그리고 금요일은 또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도 같이 실리면서 올라간다는 점에서 요것도 이제는 바닥권을 다지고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는 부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역시나 저항 가격대 요 91,000원대 그리고 98,000원대 이렇게 저항 라인 자리 잡혀 있다는 거 제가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다음은 픽셀플러스입니다. 픽셀플러스도 이것도 급등 조정이 정말 강하고 시가총액이 583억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분명 생각해 봐야겠지만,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 그리고 최근에는 거래량이 점점 들어오면서 이런 모습들이 바닥권에서의 세력의 매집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차트 비슷하죠. 역헤드앤숄더 모습 만든 상태에서 변곡이 되는 부분 7,000원대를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241선 저항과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았던 요 고점 저항이 대략 8,140원에 있네요. 8,140원대 이런 부분까지 터치 혹은 돌파까지 이뤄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화비전입니다. 한화비전 또 이거는 신규 상장주의 흐름으로서도 같이 봐야 될 종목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주의 흐름, 에이엘티가 사실 가장 좋은 흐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한화비전도 그 흐름 못지않게 지금 좋은 상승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돌파, 전고점 저항 잡혀있는 구간, 그리고 요 종목의 중요한 가격대 라인은 37,000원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37,000원 마지막 거래일에 돌파, 최근 이평선 라인 때도 모인 상태에서 돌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나오면서 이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규 상장주의 가파른 탄력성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언디바이스 요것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신규 상장주로서 바닥권 라인 때 요 부분은 지금 명확하게 지켜내고 있죠. 3,300원대. 그리고 와서 지금 단기적으로 반등하고 있고 윗꼬리가 달리고 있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은 분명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구간에서도 상한가도 만들면서 거래량들이 많이 실렸던 모습이 바닥권에서의 이런 부분이 매집으로서 작용한다면 결국에는 정말 공포의 구간을 만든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상장했을 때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습니다. 요것도 고점이 거의 18,000원대인데 저점 3,000원대까지 빠지면서 거의 6분의 1 토막, 정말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셨던 분은 거의 지옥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인데 그래도 지금은 3,000원대 버텨내면서 뭔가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추세를 만들려는 이렇게 긍정적인 흐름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든 이평선 라인대가 종가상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소화하면서 이제는 상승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명확한 저항 라인대는 상한가 종가 가격과 최근에 고점 찍었던 요 가격대 대략 5,300원, 5,400원대 부분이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추가적인 상승 5,300원, 5,400원 도착, 그 이상 돌파가 나왔을 때는 정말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강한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A 로직스입니다. 3A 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사실 거래량이 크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아직 뭐 명확한 추세 돌림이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지만 신규 상장주라서 마찬가지로 가지고 왔다라는 말씀드리고, 요것도 조정이 정말 깊고 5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최근에 5일선 살짝 돌파하는 모습과 그리고 기존보다는 그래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했던 모습이 마지막 거래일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13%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 길게 달고 종가는 3% 마무리한 모습. 그래도 21선이 생성되고 나서부터 처음 이렇게 21선 터치해줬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습니다. 추가 상승 시에 21선을 이런 윗꼬리가 아닌 장대 양봉 종가상 넘어갔을 때 요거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요런 흐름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바닥권 라인대에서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들 쭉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거의 빠짐없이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이 다음 거래에도 같이 거래량과 함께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 반도체 관련주들 많이 상승했죠. 잠깐만 그냥 요거는 종목만 몇 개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뭐 하나마이크론 요것도 바닥권 라인대에서 바닥을 만들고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최근 악재가 나오면서 급락을 했다가 빠르게 회복해주는 모습, 그리고 장대 양봉 이렇게 거래량 조금은 약한 거래량이지만 그래도 요 바닥을 이제 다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긍정적인 그림은 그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B세미콘도 마찬가지 요 주요 저항 라인 때 4,000원대를 넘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거는 거래량은 또 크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포함시키진 않았어요. 그리고 넥스트칩도 이제 바닥권 찍고 조금 더 올라갈 것인가, 8% 좋은 상승. 에이디테크놀로지 이미 어느 정도 반등했지만 여전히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조정을 받았다는 거, 거래량도 아직은 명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은 수급이라면, 요런 세력의 매집이라면 결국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LX세미콘도 이제는 바닥권 찍고 점점 반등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다. 거래량은 뭐 뚜렷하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최근에 수급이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텔레칩스도 점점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이거는 이전에 이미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면서 상승의 모멘텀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은 상승 분명히 5.9% 좋게 올라갔지만 거래량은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거고, 한양디지텍 이제는 바닥권 찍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요 만원대 돌파가 중요해 보입니다. 네오셈 역시 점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에서 이제는 횡보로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상승은 또 긍정적으로 이평선 라인대 소화해내는 모습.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이미 반등한 상태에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가고 있죠. 거래량 자체가 명확하진 않았지만 지금 추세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에프에스티 이제는 바닥권이지 않을까, 고점 대비 많이 조정받은 상태, 마지막 거래일 5% 또 상승해주면서 주요 저항 가격대 18,500원대 요 부분 넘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죠. 다음 거래일에 18,500원 넘겨줄 수 있을지. 그리고 티엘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바닥권 길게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일단 이평선 5개, 이평선 4개 라인을 한 번에 돌파해주는 이런 흐름들은 최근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이런 거래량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추가적인 상승, 요 박스권 라인 돌파하면서 상승 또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거래량은 명확하지는 않았죠. 그리고 미래반도체, 요런 게 과거에 정말 반도체 관련주, 특히 2023년 초반에 신규 상장주로서 가파르게 올라갔던 모멘텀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반도체 신규 상장주에 대한 흐름을 조금은 약간 강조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던 거고, 미래 반도체 하지만 지금은 또 충분히 조정받을 만큼 받았다. 바닥권 버티면서 점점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해성디에스 요것도 고점 정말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조정 거의 바닥권 지지라인 때 21,000원대 명확한 부분이 있었는데 정확히 21,000원대부터 반등을 슬슬 보여주고 있는 모습, 이평선 점점 모이고 있는데 요 구간 그리고 27,000원대를 명확하게 돌파했을 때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에이팩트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 요거는 지지 라인대가 요런 부분이었죠. 2,400원대 요 부분에서 굉장히 강하게 버텨줬어야 되는데 요 부분 이탈하면서 심리가 무너졌지만 요런 역헤드앤숄더 모습 만들고 요 변곡 가격대 2,400원 돌파되면서 단기 급등에 성공. 지금은 눌렸지만 2,400원대 지지 한번 더 버텨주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요런 차트를 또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두, 요것도 약간 문제의 종목이죠. 약간 실적 쇼크, 요거 사기 상장 아니냐 요런 내용들도 있었던 약간 노이즈가 있는 종목이었는데 지금은 정말 긴 횡보의 구간을 만들어냈고 여전히 이렇게 지금 역배열 상태의 윗구간에 이평선 저항이 많기 때문에 쉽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때 들어왔던 그래도 거래량 상승과 함께 올라갔던 부분 그리고 수급도 같이 들어왔던 부분이 여전히 힘이 남아있다면 충분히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실적적인 부분에서 개선을 또 보여줘야 될 종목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도 아주 최근에 계속해서 영상을 길게 찍고 있는데 일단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것을 제 생각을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한번 명확하게 확인해 보시고 거래량 그리고 장대 양봉, 주요 저항 라인 때 돌파 이런 관점에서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